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진 옵션 전문가 루디입니다. 그래서 오늘 100달러로 수익을 내겠습니다. 저는 지불과 차트 움직임에 가장 최적화된 비율을 가진 모든 통화쌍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1분 차트에서 거래를 열 것입니다. Alligator와 프랙탈 같은 트렌드 지표를 사용하여 덱소라소이처럼 반사맥자이 아트후기 조력에 적합한 기본 지표입니다. 야수리즘의 편리하고 유용한 지표입니다. 알아야 합니다. 싸고 그리고서 오늘 양같이 이렇게 두세 가지 단계만으로 입금을 늘리고 거래마다 이익을 얻는 것이 얼마나 쉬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시작해서 첫 번째 통화쌍을 선택해 봅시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보이는 동 포지션을 열 것입니다. 어덜 보는 고열의 주 개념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어디 보면 가격이 반등한 후 추세를 따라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무슨 뜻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세선을 가가지고 불려소라 상승세는 것을 이해하도록 하겠다. 자, 이것을 파악했으니 이제 우리는 필요합니다. 이 움직임의 구간을 해결합니다. 아예 거기서는 또 모래갈친 업데이트를 볼 수 있습니다. 아역부시둠 에코 지역 저점의 풀백 업데이트 후에 롱 포지션을 엽니다. 그래서 모든 게 아주 간단합니다. 베임 알 스키오관을 개발해 보시다. 약 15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악어의 이동선이 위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상 아까 말했듯이 상승 추세 방향으로 거래를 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첫 거래는 쉽게 플러스로 종료되었습니다. 거래스 아이치노 그래 금액을 경영하지 피자쿠나이 아이치큐 그러면 움직이는 alligator가 주살리스 방향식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포토모로세 건부와스 오른쪽 보이는 그러한 교차 지점에서 거래를 열지 않을 것입니다. 매출시기라고 미손 풀리아웃한 동약강에서 본통고에서 거래를 열 것입니다. 상승 추세에서 이동하는 악어가 이렇게 배치되어야 합니다. 턱은 아래로, 입술은 위로, 그리고 이빨은 중간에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하향 추세의 경우에는 대체 있고 반대 상황입니다. 턱은 위에 있어야 하고 입술은 아래에, 치아는 중간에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매우 간단하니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계속해서 다음 통화쌍을 선택합시다. 만약 지표 설정에 확신이 없거나 트레이딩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돈을 잃고 있다면 저의 무료 트레이딩 팀에 가입할 때입니다. 매일 저는 구독자들과 함께 거래하고 모든 거래 신호를 공유합니다. 이를 수동으로 복사하거나 저의 트레이딩 계정에 연결하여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편리합니다. 여러분, 마매니저는 모든 지분에 납하고 시작하는 방법을 도와드리며 하루에 20달러에서 500달러까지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드리겠습니다. 설명의 링크를 클릭해 제 텔레그램 채널에 가입하고 Let's do this 라고 메시지를 보내세요. 그러면 시작하는 방법에 대한 지침을 드리겠습니다. 이는 완전히 무료이며 자리는 한정되어 있으니 지금 메시지를 보내 기회를 잡으세요. 제 텔레그램에서 제 거래 결과와 제 트레이더들의 수입도 볼 수 있습니다. 채널입니다. 3 어모저 클로스 역사라고 나무가도 팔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답하지 않으며 구독자에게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가짜나 사기입니다. 조심하세요. 제 연락처는 비디오 설명에만 있습니다. 지금 메시지를 보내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롱 포지션을 엽니다. 그래서 고블라디격 조청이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는 진입 동일한 원칙입니다. 그래서 저항 구역이 효과가 있었습니다. 좀 암세머리 제목 트익 갱신도 배웠습니다. 주직민청 들어갔다 이거 막 이것은 롱 포지션을 열기 좋은 P자와의 지점이라고 믿습니다. 현재까지 우리는 alligator의 이동선을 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격이 상승 추세를 나타낼 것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포러세이크 우리 번째 거래대도 이게 하루 마감됩니다. 여러분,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지역적 저점이 형성되고 네, 거래가 이익으로 마감됩니다. 거래 금액을 변경해 봅시다. 그래서 숏 거래를 열고 다른 접점과 진입점을 분석해 봅시다. 네, 그래서 다음 통화쌍을 선택합시다. 네, 여기서 우리는 롱 트렌드를 열 것입니다. 약간 다른 진입 원칙이지만 일반적으로 우리의 전략에서 주요 개념이 관찰되었습니다. 움직임의 역학 상승하는 특성을 얻었습니다. 여기도 이동 평균이 교차하고 위로 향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항 영역을 봅니다. 따라서 가격 역학은 후퇴 없이 이 영역으로 갈 것입니다. 네, 그래서 네, 봅시다. 결과를 직선으로 사이드 마이키 지원 평균이 그 잘 뺐을 때 거래를 열지 않았습니다. 그 도지가 있었을 때 이 수준에서도 그 거래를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조금 늦게 거래를 시작했고 전반적으로 옳은 진입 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래도 마감되었습니다. 페슬렉에서는 거래가 증가를 위해 열렸고 내 생각에는 여러분이 이해했어요. 이 전략을 사용하는 기본 원칙을 이해하셨군요. 보시다시피 모든 것이 정말 쉽습니다. 가격 반락을 찾아보세요. 지역 저점을 형성하는지 확인하세요. 추세에 따라 거래를 여세요. 그게 다입니다. 추세가 하락하는 경우 지역 고점을 형성하는지를 찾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매우 간단합니다. 자, 계속 진행합시다. 상승세가 있습니다. 아무도 여기서 하락거래에 진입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벌써 추세 추세에 따라 열 것입니다. 여기에 어떤 개념의 그 오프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증명하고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뭔가 여분의 것을 생각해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과 이 지표들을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윤을 쉽게 늘릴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같습니다. 추세의 역학에 따라 국소 저점의 형성이 이루어지고 우리는 롱 포지션을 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동 평균도 볼 수 있습니다. 아무슨 아워손시 그들서로 크게 떨어져 드러나는 것을 봅니다. 네, 봅시다. 다시 우린 다음 계열의 성픽으로 먹고 있습니다. 오프레 오프 다운슨 게 쉽습니다. 구세에서 고레시 구매가 비교 수정하고 아까 516으로 설정한 뒤 이 금액으로 두 개의 거래를 열겠습니다. 자, 이 성과성을 살펴봅시다. 또 다시 한번 그 추세 방향 거를 여러 번 했습니다. 회로에서 그 진입의 원리는 절대적으로 같습니다. 얘는 서버 조정 후 부분은 지금 통합 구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래서 먼스핑 벡터부와 미련 없습니다. 이 다섯 윈크를 스타입니다. 고라 여러분 우롱 프랑켄 교사하는 것을 보고 추세 방향으로 엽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스텝 추가의 거래를 열었습니다. 수 대사 20초 나왔습니다. 소 결과를 띄워봅시다. 가쿠리크조 대 안케브렌 첨플러 코스로 침검되었습니다. 이머션스네 아마도 우리는 몇 개의 거래를 열었죠. 솔직히 말해서 몇 개인지 잊어버렸습니다. 아마 같은 원칙으로 다섯 개의 거래를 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러와서 어떻게 그래놓고 수익을 냈습니다. 자, 이제 1800달러로 두 개의 거래를 더 열겠습니다. 그리고 각각 900달러로 열겠습니다. 자, 시작해 봅시다. 에코레스 우나만트 최고 방식으로 롱 포지션을 열고 있습니다. 우리는 메이스 통화생임에 대만 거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가격은 저항 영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준 어딘가에서 거래를 열었습니다. 가격이 이미 더 상승했고 거의 저항 구역에 도달했습니다. 조레스 이 고정 어호는 새로운 로컬 저점이 형성됩니다. 에가베저 우리는 기복권도 이 고승열 대비에 따라 이스게 롱 포지션을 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준을 기대할 것입니다. 소라이쇼 약인 15초 나왔습니다. 봅시다.
이걸 생크로에스는 플라크 반대로 종료됩니다. 지역 워크나내고 쉽습니다. 모든 거래처는 롱 포지션으로 열리고 고정되며 플러스입니다. 그 오름 효과성 결과는 호화군이 사주비에 3,000달러 금액으로 세 개의 거래를 열어봅시다. 이건 매우 쉬울 것 같아요. 시작해봅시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통화쌍을 선택합시다. 그래서 최종 거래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상승 추세에서요. Workspace를 선택하겠습니다. 상승 추세를 주목하세요. 이 지역의 dynamics가 상승합니다. 소서 에어컬 고점에 우티시업드스입니다. 고농구성 정확히 동일하며 가격 pullback은 두 개의 candle 형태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 거래 과정에서 두세 개의 candle pullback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이 pullback 후에 long trade를 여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사우스래치 봅시다. 결과를 봅시다. 10초 남았습니다. 그곳에 알코올에서 해보겠습니다. 컴 후원 가능습니다. M7 엑스로에서 마티온 도와 러시오라 후아르니케 상승 계획을 호고 비트스 잼 델타 6개 좋은 진입점이 보이네요. 예스에서 펀번에 가비고 빠시딘 고레스고 설명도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움직임을 지켜보세요. 그래서 티라시 우리의 콜세논디 0점에서 그만되었으므로 우리는 제더 많은 거래를 열 것입니다. 위대한 지격 역학세의 돈 쇼버로도 몰아갈 수 없다는 것을 봅니다. 저는 두세 개의 candle로 조정 현상을 관찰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세 개의 candle 형태의 조정이 있고, 그래서 우리는 거래를 열고 있습니다. 얼마나 됐나요? 벌써 10건이 넘는 거래를 개시한 것 같네요. 이제 움직임이 확실히 상승해야 합니다. 그는 뭐 그 필요한 건 모르겠어요. 비 그래서 가격 변동이 하락해야 한다고 알려주는 그런 지표는 없어요. 자, 지켜봅시다.
드디어 하나님, 드디어 우리의 거래가 마감되고 최종 통화 지급이 우리의 신경을 많이 상하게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이뤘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오늘의 훈련은 이렇게 충동적인 메모로 끝내야겠습니다, 여러분. 출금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Set. That is cool. Next 버키, 당신은 7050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작업이 성공적으로 수행되었습니다. 오늘은 꽤 충동적인 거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심 보브리세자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에 구독해 주시고 텔레그램 그룹에도 구독해 주세요. 아래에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리고 네, 그리고 좋아요 버튼과 알림벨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 지시에 따라 300달러를 받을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다예요. 300달러를 얻는 쉬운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내 거래에서 행운을 빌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곧 만나요.